죽음에 대한 명상. 죽음은 인생의 과정 가운데 선택이 아니라 필수 과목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배웠습니다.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죽는 것은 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죽음은 한 문장의 결론과도 같습니다. 결론이 아름답지 못하면 그 문장 전체가 죽어버리고 마는 것처럼 시간적으로는 짤막한 시간이지만 죽음의 순간에 우리는 삶의 가치를 평가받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잠깐이고 사후는 영원하기 때문에 사후 대책이 있어야 하는데 사후 대책이 없는 사람들은 인생 대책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생명을 잃으면 무슨 유익이 있느냐는 말씀은 예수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사람의 일생은 출생과 생존과 사망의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출생이나 생존에 대해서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죽음에 대해서는 일부러 망각해 버리려는 지혜롭지 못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결혼하는 것, 직업을 갖는 것들은 살면서 피할 수도 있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죽음만은 절대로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칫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음을 사람의 마음에 두게 됨이라. 산자는 이것을 마음에 둘지어다.